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눈을 떠서 이 하루를 보낸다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한 공로가 없고 내가 이 하루를 준비하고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신 모든 것이 은혜니 감사로 받게 하여 주시옵고, 이 하루를 선물로 받은 이 삶을 오늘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면서 또 하나님 마음과 같이 이 세상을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고 또 아름답고 평안하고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살리는 그 한 사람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무엇보다 하나님 바라보는 것을 늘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간절히 대할 수 있는 정말 우리의 영혼이 또 우리의 육신이 하나님에게 집중되어 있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전도서 칠 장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전도서 칠 장 읽겠습니다. 십삼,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에 대한 언급을 오늘 전도서 저자가 합니다. 전제, 전도서 기록자가 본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전능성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전능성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람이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하나님이 바꿀 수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욥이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또 가지고 가시는 분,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욥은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셨으나 또 하나님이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주시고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있는 것을 또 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를 찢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다시 싸매어 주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다 보면, 또 우리의 삶을 보면, 그러면 나는 로봇인가? 하나님이 이렇게 내 의지랑 내가 알지 못하는 것에 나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 불안해서 어떻게 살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갖는 마음 중에서 다는 아니지만 아주 많은 분들이 느끼는 특별한 감정이 있습니다. 뭐냐면, 너무 순탄하게 일이 풀리고 잘 되면 약간의 두려움을 느껴요. 이러다가 잘못되는 것 아니야? 이러다가 이제 나한테 다시 고난이 오는 것 아니야? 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무의식 중에 있습니다. 뭔가 기독교인, 우리 크리스찬이라면 고난 가운데 있어야 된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이 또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류의 생각들이 우리에게 많이 뿌리박히게 있습니다. 반대로 좀 과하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부하는 게 있죠. 그래서 축복, 축복을 말하면서 형통. 그래서 잘 믿으면 무조건 형통하다. 이걸 과하게 얘기하는 그런 신앙주의가 또 있습니다. 근데 그건 뭐 차치하고, 제가 앞서 말한 대로, 조금 전에 말한 대로 뭔가 형통이 되면 그 형통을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 안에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게 뭔가 잘못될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 그리고 갑자기 고난이 닥쳐야 그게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굳이 그렇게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전능성, 즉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주셨다가 빼앗은 분 하나님, 또 우리를 치셨지만 싸매어 주시는 분 하나님. 그래서 십삼 절 읽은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굽게 하신 것을 누가 펼 수 있느냐, 곧게 할 수 있느냐. 이 얘기 중에 하나님의 전능성을 얘기했는데, 하나님의 전능성과 더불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은 무엇일까? 그러면 하나님은 그분의 존재 자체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는 우리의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 전제가 서 있다면 우리에게, 나에게 가장 좋은 걸 주고 나에 대해 정확하게 아신다는 이 전제가 믿음으로 서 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이 십사 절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뭡니까? 우리에게 형통한 날을 주시면 기뻐하면 됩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 나에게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 감사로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이후에 이 형통이 언제 끝날까? 이게 뭔가 나에게 맞지 않는 것 같은데, 내 인생에 이런 것들은 어울리지 않는데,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런 삶은 맞지 않는데, 여러분 그렇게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전제 조건, 그분에 대한 믿음, 그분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생각하면 아버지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주시는 분이다라는 이 모든 그분 존재에 대한 믿음으로 서 있다면, 그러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 그러면 됩니다. 아주 심플해요. 내가 형통한 날입니다. 감사로 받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로 받으십시오. 내가 죄를 지어서 받는 형통, 내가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그분에게, 그 사람에게 사기를 쳐서 얻는 그 돈이라면 그런 건 전혀 다른 얘기죠. 그런데 내가 수고하고 열심히 땀 흘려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라면 기쁘고 감사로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곤고한 날이 있습니다. 곤고한 날은 되돌아보라는 거죠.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 곤고가 내 죄로 인해 온 것이며, 그러면 여러분 내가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곤고가 나를 성장시키는 시련이다. 그러면 나를 성장시키는 시련 또한 하나님 안에서 감사로 받으면 됩니다. 힘들지만 어렵지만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나에게 가장 선한 것을 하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조차 내가 생각하고 그 시련도 내게 필요한 것이라고 받으면 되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태로 이런 신앙생활을, 이런 삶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주시면 감사하고 또 내게서 걷어가시는 것도 내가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때로 내게 고난과 시련을 주시면 그것 또한 내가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내가 성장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성장의 여건으로 삼고, 회개해야 될 것이 있다면 회개함으로 나를 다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게 바로 우리가 로봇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허락하신 상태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유하십시오. 형통의 때나 고난의 때나 자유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안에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형통과 고난의 모든 때 가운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의심 없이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니 너무 심플하고 단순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감사를 누리고 기뻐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